오늘 처음 만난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도 모르게 호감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하는 게 아닐까? 모든 인간관계는 첫인상으로 결정된다. 일에서, 인간관계에서 통하는 첫인상은 따로 있다. 상대의 호감과 내 실속까지 챙기는 47가지 심리기술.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첫인상. 오늘 나를 처음 만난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고민해 본 적 있나요? 나도 모르게 호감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하지 않았나 걱정해 본 적 있나요? 일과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인상입니다. 처음 뇌리에 박히는 첫인상은 한순간에 결정됩니다. 말투, 버릇, 표정을 통해 생각의 90%가 표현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첫인상을 망치는 사소한 동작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사람을 만날 때는 팔이나 다리, 그 어느 하나라도 꼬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팔짱이나 꼰 다리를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상대를 불쾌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TV에서 어떤 현안을 놓고 전문가들이 나와 토론을 벌이는 경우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저마다 자신의 주장을 펴려고 최선을 다하여 말하고 있는데 듣는 사람들은 다리를 꼬고 앉거나 상대의 말을 들으며 팔짱을 끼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것도 모자라 상대의 말에 빈정거리듯이 미묘한 미소까지 머금고 있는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들은 시청자들이 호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상대에 대한 배려가 부족할 뿐더러 자기 의견만 옳다는 아집과 오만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진지하면서도 온화한 표정으로 다소곳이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에게는 왠지 모르게 호감이 갑니다. 그렇다면 왠지 모르게 첫인상이 좋은 사람의 특별한 습관은 무엇이 있을까요? 길을 가다가 당신이 물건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때 주워주는 사람이 손으로 물건의 겉면을 살짝 닦아낸 후에 그것을 건넬 때 느낌은 어떤가요? 그냥 그대로 주워서 건넬 수 있지만 이런 사소한 동작을 추가함으로써 당신은 주워주는 사람이 직접 더러움을 닦아주었다고 생각이 들어 더 친절과 배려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동작을 크게 하는 편이 상대의 호감을 높일 방법입니다.
또 자신의 가슴팍 쪽으로 살짝 갖다 대는 듯한 동작을 취한 뒤 건넵니다. 이 동작을 추가하면 상대방에게 당신의 물건을 소중히 취급하고 있어요 라는 마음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백화점에서 직원들의 행동을 보면 물품을 건넬 때 가슴 쪽으로 살짝 갖다 댄 다음에 건넵니다. 그렇게 한 템포 여유를 둠으로써 사원의 동작은 프로페셔널해 보이며 고객은 자신이 대접받는다는 느낌에 기분이 좋아져요. 예전에 국왕에게 물건을 헌상할 때는 머리 위까지 물건을 높이 올렸다가 건넸다고 해요. 물건을 높은 위치까지 들어올리면 상대방에 대한 존경심을 말해주는 것 같아 상대의 호감을 끌어낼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사소한 걸음걸이, 자세, 표정, 목소리 등 동작 하나하나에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그 미세한 심리 변화를 읽을 수 있다면, 거기에 센스 있게 대응할 수 있다면 당신의 첫인상은 완벽해지죠. 일본 최고의 심리학 교수인 나이토 요시히토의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첫인상을 통해 47가지의 일상의 행동과 습관에 대해 상대의 속마음 읽는 법과 그를 통해 만만하게 보이지 않으면서도 호감 가는 첫인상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평생에 걸친 인연을 만들지 성공적으로 비즈니스를 이끌어 갈지는 사소한 습관과 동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상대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일과 인간관계에서 만족스러운 첫인상을 만들어 보세요.